먼저 답변 드리기에 앞서서요. 지난 총선 때 민주당의 비례 정당하고 조국혁신당하고 비례 경선이 있었는데 저희가 전남에서 지지 않았습니다. 일, 이 퍼센트 차이로 앞섰고요. 이번에 이제 그 지민비조 약속을 지금 깨고 조국혁신당이 지방선거에서 후보를 내겠다, 뭐 여기가 상주하겠다 이러면서 지금 셋방살이 하겠다까지 이렇게까지 적극적인 태도로 나오는데 저희 민주당도 그렇기 때문에 영광과 곡성에 저희가 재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가장 유력한 후보를 저희들이 공천을 해서 당에서 전력을 기울여 지원함으로써 반드시 이겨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신뢰를 받는 이런 분을 공정하게 공천하는 게 제일 급선무고 저희들이 반드시 승리해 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신 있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예.
재보궐선거 열리는 지역에서의 어떤 그 양당 간의 평가라든지 그 민주당에 대한 지지의 정도라든지 이런 거 느끼시는 분위기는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이제 아시겠지만은 이제 곡성을 놓고 보게 되면 전직 군수와 또 무소속 간에 뭐 크게 큰 대결 같아요. 그런데 여론조사가 만만치가 않아서 저희들로서는 상당히 이제 긴장하고 있고, 영광 측은 우리 민주당 후보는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지만은 뚜렷한 후보가 없는 가운데 지금 진보당은 전력을 기울이고 있고 조국혁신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싸움은 아니다. 공천을 잘 해야 되고 또 시민들의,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분을 잘 공천을 해서 전력을 다해서 총력을 기울여서 저희들이 지원해야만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상당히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고 저희들이 또 도당위원회 첫 이게 선거인데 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분위기를 저희가 먼저 압승으로 이끌어 가야만이 지방선거에서 이길 수 있고 다음에 호남 민주정권 창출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반드시 필승해내겠다 이런 각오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